네 번째 미션입니다. 네 번째 미션입니다.
이게 뭐예요?
지금부터 눈을 가린 단속반을 피해 자신의 신분증을 찾아서 가장 빨리 밖으로 나가는 사람이 최종 우승입니다.
뭐라고?
단 단속반에게 잡히면은 탈락입니다.
자, 지금 신분증 이거 잘 받아주세요. 예.
단 단속반에게 잡히면은 탈락입니다. 이 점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내 거, 내 거 찾으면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나 찾았으면! 찾, 내 거 찾았으면!
어, 잠시만, 잠시만요.
저한테 와주시면 됩니다. 와, 아유, 나.
찾았다! 찾았다! 이거 찾으면 어떡해요?
실패!
찾았다! 찾았다! 이거 찾으면 어떡해요? 죄송!
아, 나.
맞죠?
본명이 신혜성이세요?
Oh my God. 본명 찾아야 되나요?
실패!
아, 본명이었어! 아, 신혜성 찾았잖아! 아, 정필. 야, 엔틸다도 있어.
와, 모르겠다.
야, 정필통 뭐야?
어, 있긴 있는 거야?
아니, 내 이름 봐봐. 전자. 지, 진아 이거 봤어?
에릭 스나문.
사진도 봤는데 육구야, 육구.
졸리.
둘리. 아니, 없는 거 아니야?
하나씩 가지고. 칠십구 년 칠월 이십팔 일.
아, 나는 갖고 왔는데 이상호였어.
맞다. 실패!
이상호였어.
맞다. 실패!
여기.
아니, 뭐야, 이 실세는. 사진 왜 또 캡처해가지고.
똑같다, 이거.
어, 짜증나. Jung Pil-Gyo 왜 강동원 얼굴로 넣어놔요?
감사합니다.
박충재!
감사합니다.
박충재!